암스테르담 중앙역은 하루 16만 명이 이용하는 크고 아름다운 역이다. 역 뒤편으로 가다 보면 담광장으로 이어진다. 자전거 도로, 트램이 지나가는 길, 걸어다니는 보도, 차가 다니는 도로. 암스테르담의 도로는 정신없지만 다들 적응해서 그런지 편리해 보인다. 담광장은 13세기 암스텔 강둑의 붕괴로 도시가 물에 잠기는 것을 막기 위해 만들어졌다. 담광장은 1960년도에서 70년대 전 세계에서 모여든 히피들의 집결지였으며 현재는 젊은이들의 만남의 장소이다. 광장의 동쪽에 우뚝 솟아있는 흰색 오벨리스크는 2차 세계대전 전몰자를 추모하기 위한 위령탑이자 레지스탕스 운동 기념탑으로 1956년에 세워졌다.